중국과 우크라이나가 협력해 다시 세계 최대 항공기 생산에 박차를 가하기 시작했습니다. 중국과 우크라이나는 지난 8월 30일 한 협정에 서명했습니다. 세계 최대 항공기 안토노프 AN-225의 생산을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입니다. AN-225 므리야기에는 6개의 프로그레스 D-18T 터보팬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높이는 59피트, 약 29미터로 6층짜리 건물 높이입니다. 이 항공기는 날개 포함 가로 290피트, 약 88미터, 길이 275피트, 약 84미터입니다. 이는 보잉 747기와 에어버스 A380기를 거뜬히 꼬꼬마로 만듭니다. 화물 적재실의 길이는 142피트, 약 43미터, 너비는 19.6피트, 약 6미터로 다양한 화물을 최대 차 50대에 해당하는 무게 250톤까지 실어 나를 수 있습니다. 화물은 비행기의 앞코 부분에 실립니다. 최대 200톤이 나가는 화물 하나는 항공기 외부 위쪽에 장착될 수 있습니다. 이 항공기는 원래 소련연합의 우주왕복선인 부란을 이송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입니다. 제인스 디펜스 위클리지의 보도에 따르면 중국은 2019년 이 거대 항공기를 날릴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